천태종이 종단의 이대 종정을 역임한 대충대종사의 탄신 백 주년을 맞아 그 가르침을 되새기고 지역사회와 가족을 위해 헌신한 어르신들에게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천태종은 시월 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소노벨 단양 그랜드볼룸 이 층에서 대충대종사 탄신 백 주년 기념 이천이십오 년 구인사 효잔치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천태종복지재단과 단양노인복지관이 공동으로 주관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천태종 총무원장 덕수 스님, 천태종복지재단 대표이사 개문 스님, 재무부장 설혜 스님, 기획실장 수산 스님을 비롯한 종단 스님과 김문근 단양군수, 이상훈 단양군의회 의장, 오영탁 충청북도의회 의원, 엄태영 국민의힘 국회의원, 이덕홍 대한노인회 단양군 지회장 등 지자체 관계자, 단양군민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총무원장 덕수 스님은 치사를 통해 효는 가정을 지키고 일으키는 근본이며 충은 나라를 지키고 흥하게 하는 것이라며 오늘의 자리가 단양군민 간 서로 오붓한 마음을 나누고 화합하며 상대방을 배려하는 가운데 진정한 충과 효의 의미를 되새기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가정을 지키고 일으키는 기본이 효이며 나라를 지키고 흥하게 하는 것이 충이라는 정의입니다. 서로 오붓한 마음을 나눌 수 있고 온 국민이 서로 화합하여 서로 존중하고 겸손하게 상대방을 배려하는 가운데 진정하게 나라에 충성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되새기면서 이웃 간의 우애가 넘치는 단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김문근 단양군수, 이상훈 단양군의회 의장 등 참석 내빈들도 축사를 통해 구인사 효잔치 개최 의미를 되새기며 어르신들의 만수무강과 행복한 노후를 기원했습니다.
우리 어르신 여러분들은 정말 아까 총무원장 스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평생을 고생, 고생하시면서 이렇게 우리나라를 선진국으로다가 발전시켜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정말 잘 모시기 위해서 어느 시군보다도 많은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오늘 효잔치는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거룩한 뜻을 이어받아 대충 대조사님의 원력을 기리고 어, 지역사회와 가정을 위해 헌신해 오신 어르신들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우리 사회의 공경과 섬김의 경로효친 사상이 더 널리 퍼지기 바랍니다.
이날 총무원장 덕수 스님은 단양군 어르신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꾸준히 지원 활동을 수행해온 단양군청 주민복지과 소속 조재인 과장, 박상주 팀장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아울러 단양노인복지관 소속 권미희 영양사와 복지관에서 진행 중인 노인 일자리 사업에 성실히 참여해온 이명기 어르신에게 백년동행상을 시상했습니다. 이어 김문근 단양군수는 팔십팔 세 김옥춘, 팔십육 세 김병로 어르신에게 빛나는 인생상을, 이상훈 단양군의회 의장은 자원봉사자 노월복, 생활지원사 김미경 씨에게 다하는 마음상을 각각 전달했습니다. 엄태영 국민의힘 국회의원은 김설기 씨에게, 이양섭 충청북도의회 의장은 장원영 이원건강의료기 대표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이와 함께 시멘트산업사회공헌재단은 단양노인복지관의 노인복지 증진을 위한 후원금 천구백팔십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한편 이날 기념식에 앞서 오전 아홉 시에는 단양노인복지관 평생교육 프로그램 수강생들의 난타, 청춘댄스, 하모니카, 라인댄스, 합창 공연을 비롯해 디양상블, 단양어린이집 원화 공연, 지역 가수 등의 식전 공연이 펼쳐졌으며 기념식 후 아리언 밴드, 가수 이상번 씨의 초청 공연도 함께 열렸습니다.